작은 용산이라 불리며 철거에 맞서 싸우는 곳이 있다. 홍대 앞 칼국수집이었던 두리반. 세입자들에게 보상 대책도 세우지 않고 철거를 시작한 이곳에 두리반 사장님과 두리반을 사랑하던 문화예술인들이 농성을 시작했고 지금은 예술가들이 작은 공연을 이어가는 예술 공간이 되었다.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어 난.
땅을 딛고 일어나, 땅을 밟고 일어서.
우리 그냥 사람으로 와주길 바래요. 그저 평범한 노동자 말로만 위해주는 척을 하지 말고 일어나 일어나.
단전된 지 100여일 가까워 온다고 아까 우리 진행하는 도둑갱이가 얘기해 주셨는데 100일이 넘었어요. 102일째입니다.
경북 상주 근처의 경천대. 낙동강 1300리 물길 중 경관이 가장 아름답다고 하고 하늘이 직접 만든 경치라 하여 일명 자천대로 불리는 곳이지만 아름다운 강풍경도 더 이상 볼 수 없다. 4대강 공사는 이 경천대도 비껴가지 않았다. 강바닥에서 파낸 모래를 주위 논에 퍼부어 농사도 짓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맑은 물과 고운 모래밭이 사라지게 되었다. 이 발자국의 주인은 어디로 갔을까? 서울 곳곳이 공사 중이다. 올해도 서울에만 9만, 전국적으로 15만 가구가 허물어졌다. 전국적으로 15만 가구가 새로 살 집을 구하고 있다는 것이다. 7, 80년대의 난개발 때문에 재개발은 일부 필요한 부분도 있다. 문제는 재개발 대상지에 거주하고 있는 이들은 대부분 세입자이고 이들 대다수는 빈곤층이라는 것이다. 원주민이 떠난 재개발 지역에 들어선 것은 초호화 아파트. 하지만 새로 지어진 건물에 원주민이 재입주할 가능성은 극히 희박하다. 결국 건설회사와 이 동네에 살지도 않으면서 집 두세 채씩 가지고 있는 집주인의 주머니만 불리는 것이 지금의 재개발 뉴타운 사업이다. 도시와 지역의 발전을 위해 재개발을 한다지만 그 결과 원래 살고 있던 주민들은 오랫동안 정들었던 보금자리에서 전세가 조금 더 싼 외곽 지역으로 쫓겨나고 있다. 경천대뿐만 아니라 한강, 낙동강, 영산강, 금강 전역에서 4대강 공사가 한창이다. 22조 원이라는 엄청난 예산을 들여서 강바닥에 모래와 자갈을 파내는 준설을 하고 대규모 보를 건설하고 있다. 푸른 강물과 녹지가 어우러진 4대강의 청사진. 정부는 홍수 예방, 물 부족 예방 등을 이유로 4대강 공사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4대강 사업은 지금 정부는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지만 이 우리 모래강을 없애는 사업입니다. 이 모래 때문에 우리가 자정 능력이 있는 것이고 강이 물이 맑게 되고 생태계가 살고 그래서 사람들이 그 맑은 물을 먹고 사는 것인데 그 자정 능력을 빼앗는 것이 4대강 사업이거든요.
강바닥을 막 6m 이상씩 이래 파는 거, 그리고 폭을 200m씩 이래 잡아가 6m씩 파는 거, 그리고 모든 이제 바닥에 있는 자가, 모래의 자갈을 다 이제 제거하지 않습니까? 이것은 강을 근본적 강 하신 생태계를 이거는 무시하고 하는 사업이다.
도대체 그렇게 해서 이게 어떻게 이거를 강을 살린다거나 그런 강을 복원한다거나 말을 할 수 있는가?
사실은 강의 파괴보다도 들을 지금 다 묻고 파괴시키고 그런 부분이 굉장히 힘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동안에 홍수터로 남아있던 곳들을 갑자기 다 높여놔서 모든 물들이 이제 강으로만 갑니다. 경우에 따라서 넘쳐 있었던 그런 안전지대가 이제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상류에서 이런 홍수터들을 안고 못 있을 경우에 하류로 이 물들이 다 흘러갈 가능성이 많죠. 그래서 여러 가지 위험이 있기도 합니다.
지금의 4대강 공사는 홍수도 가뭄도 식수난도 예방하기 힘들다는 것은 이미 알려져 있다. 멀쩡하게 잘 흘러가는 물길을 보로 막아 놓으면 유속이 느려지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고인 물은 썩게 마련이다. 그대로 두어도 충분히 아름다운 자연에 충분한 준비도 조사도 없이 무작정 삽을 들이대는 이유를 우리는 이해하지 못한다. 영문 모를 4대강 공사로 강둑의 습지, 강과 함께 살아왔던 풀, 나무들이 영문도 모른 채 깎여 나가고 있다. 새들도 갈 곳을 잃었다. 인간보다 더 오래 그곳에 살아왔던 생명체들이 인간의 욕심 때문에 쫓겨나고 있다. 지금 대한민국은 개발의 열풍에 휩싸여 있다. 선거에서 뉴타운 공약을 내세우면 당선이 되고 삽질은 곧 경제 부흥이라는 근거도 없는 믿음이 널려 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잘 보존하고 그대로 잘 가꾸는 것은 퇴보가 아니다. 바로 그곳에 살고 있는 사람, 그곳에 살고 있는 풀, 동물을 위한 개발이 진정한 개발일 것이다. 자연과 인간이 더불어 사는 것은 불가능할까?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어울려 사는 것은 불가능할까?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함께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할까? 대형마트와 동네 슈퍼가 공존하는 것은 불가능할까? 2010년 대한민국에서 더불어 사는 것은 정말 불가능할까?